진짜 솔직히 제일 잘 나가. 이거 쓰고 나서 피부 되게 좋아 보인다는 색깔 다 이쁘지?
맞아, 맞아.
잘 만들어 놓고 홍보 안 했다고 여쿨분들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었어.
왜? 아, 너무, 진짜.
제 똥에서 향기가 난대요. <laughs> 나는 이걸 제일 좋아하는데.
아,
그냥 하는 거야? 그럼 나 그럼 반말로 할게.
yes. 그래?
안녕. 그때도 갖고 왔는데. 아니야, 그때 얘기하지 말아야지.
야, 얘기해도 돼. 아유.
알았어. 이거는 내가 토니모리 제품 쓴 거 중에 제일 잘 쓰고 있는 건데 진짜 솔직히 제일 잘 나가.
응, 응, 응.
그리고 우리가 주력 상품도 요거야.
음, 음.
이번에 올리브영에 들어갔어. 그래서 들어간 샘플에 내가 이걸 끼운 거야. 그냥 집에 있는 거.
어.
이게 원래는 그냥 그냥 이런 뚜껑인데 나는 이렇게 쓰는 게 너무 불편해.
아,
무조건 스프레이 공병에 담아서 뿌리는데 이건 진짜 뿌렸을 때랑 그냥 찹찹할 때랑 달라.
음, 음, 음.
뿌렸어야 돼. 그래서 뿌리면 뭐라 해야 되지?
음. 어, 너 옷에.
이게 그냥 물도 아니고 약간 제형, 제형이
향이 원래 좀 있어?
아니 이게 그냥 공병에서 나는 거.
왜 향이 나는 거지, 갑자기?
이게 세라마이드가 들어가 있어서 약간 조금 완전 물은 아니고 그렇다고 끈적이진 않아.
응, 응. 그니까.
근데 나는 어, 복합성의 지성인데도 너무 잘 쓰고 있고 우리 팀 막내는 완전 건성인데 얘는 이거 없으면 안 된대.
어, 응.
나는 지성인데도 기름진다거나 겉돈다거나 이런 느낌은 전혀 없었고 이게 그리고 오백 밀리리터에 팔천 원?
음. 맞아. 이거 엄청나잖아.
진짜 싸. 근데 나는 스킨은 솔직히 비싼 거 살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나는 아직 토너에 정착을 못한 사람들은 이걸 썼으면 좋겠어.
응. 맞아. 음. 어. 이게 근데 요 사이즈가 판매되는 상품은 아니지?
이게 올리브영의 기획 세트에만 들어가 있어.
아, 응?
그리고 이거는 선물 받았는데 너무 좋은 거야.
응. 달바 유명하지, 이 제품.
어, 나는 이게 왜 유명한지 모르, 몰랐는데 쓴 지는 얼마 안 됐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랑 약간 다르게 이건 약간 영양감이 있다고 한다면 요거는 약간 수분감?
응, 응, 응.
사무실에서 너무 건조하면 이거를 뿌리거든. 화장 안 무너질 정도로 쫀쫀하게 미스트 쓰기 딱 좋아가지고 요거도 너무 잘 쓰고 있고 너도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는 수준인데 Yes.
음. 아, yes.
내가 원래 각질 제거를 막 패드나 이런 걸로 되게 아, 좀 세게 하는 스타일이었어.
어, 응. 응, 응, 응.
근데 그럴 때마다 약간 너무 화한 게 느껴지고 어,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서 각질 제거를 안 하다가 이거를 보고 각질 제거를 너무 순하게 잘 할 수 있겠다 해서 사봤는데 이거 진짜 많이 쓰, 진짜 많이 썼는데
맞아. 자극적이고. 응. 맞아. 아, 맞아. 근데 이게 그렇게까지 빨리빨리 닳지가 않아. 그냥 딱 한 두 펌프만 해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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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진짜 조금만 해도 여기 나는 그 마스크 귀 닿는 부분이야 볼 닿는 부분에 진짜 각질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
아, 맞아. 응.
어, 미간에 진짜 여기 이걸로 하면은 솔직히 진짜 그냥 에센스 바르듯이 하면서 각질 제거할 수 있어가지고 이거 쓰고 나서 피부 되게 좋아 보인다는 소리 되게 여러 번 들었고 난 이거 좀 비싸잖아 솔직히.
맞아, 맞아.
삼만 오천 원 주고 좀 약간 사기 좀 그랬다 생각했는데 써보니까 이거는 삼만 이천 원의 값을 하고 양도 많고 금방금방 팍팍 쓰는 게 아니라서 난 이거 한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 한 번 쓰거든?
이유가 있어. 어, yes. 맞아. 맞아. 맞아, 나도.
어, 이것도 토니모리 건데 처음 보지?
이건 처음 가져오는 거지. 어.
근데 나는 이거 에센스 단계에서 그냥 쓰거든?
응.
근데 내가 이걸 엄마를 갖다 대는데 엄마가 이게 너무 좋다는 거야. 어, 근데 왜 엄마들은 아무거나 좋다고 안 하잖아.
오.
근데 엄마가 이걸 쓰고 피부결이 너무 좋아졌대.
예.
그래서 내가 안 쓰다가 엄마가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엄마 하나 주고 남은 걸 내가 가져와서 쓰는데 너무너무 좋아.
오. 음.
그냥 이거 하나로 다 끝낼 수 있는? 근데 냄새도 너무 좋아.
음.
아, 이거 내가 뺐어. 왜냐면
아, 어, 약간 화장실에 어떤 그 샴푸, 어, 좋은 샴푸 냄새.
샴푸 냄새 맞아. 샴푸 냄새. 어, 근데 이게 원래는 꼭지가 있는데 마개가 있는데 너무 답답해서 쓰기가 그래서 빼버렸어.
응. 아, 너가 한 거야? 음.
입소문난 제품도 아니고 완전 좀, 어, 잘 안 팔려.
그러게, 나 처음 봐.
<laughs>
약간 숨은 꿀템이구만.
어, 근데 숨은 꿀템인데 음, 어머님들이 써도 너무 괜찮은 것 같고 나처럼 막 여러 단계 하는 거 되게 귀찮아하는 사람들도 있잖아.
음,
그래서 나는 아침에 그냥 이거 하나만 하고 그냥 후딱 화장해도 너무 괜찮고 일단은 피부가 진짜 좋아져.
음, 음.
근데 이게 비타민 성분이 들어있어가지고 음, 그래서 이게 따갑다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
Extract라 돼 있네. 그 성분이.
근데 나는 워낙 그 피부가 두꺼워서 잘 모르겠는데 약간 좀 예민하신 분들이 쓰기에는 조금 그럴 수도 있어.
음.
근데 나는 너무너무 괜찮게 쓰고 있고 진짜 이거 쓰고 얼굴 투명해지는 게 느껴지는 거야. 이거 다 쓰고 그냥 내가 내 돈 주고 본품으로 사고 싶은 게 이게 처음이야.
음. 아, 진짜?
이건 이미 내가 내 돈 주고 너무 많이 사고 있고, 어, 많이 사고 있어.
아, 그치, 그치. <laughs>
이건 제가 갖고 올까 말까 진짜 고민하다가 이 제품에 대해 되게 불신이 컸어. 너무 마케팅이 공격적이잖아.
아, 어, 그치, 마케팅이.
아, 이건 좀 뭔가 이상하다.
맞아, 맞아.
이미지가 안 좋았는데 나는 이제 삼십 대가 됐잖아?
음, 음.
그러니까 진짜 눈가 주름이 생기는 거야. 어. 그래서 친구가 이걸 선물로 줬어.
아, 응.
처음에 난 이거 바르는 방법 모르고 진짜 멀티스틱처럼 이렇게 발라낸 거야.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랬더니 진짜 기름이 미친 거지. 근데 나 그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
어,
안 쓰다가 누가 이거를 눈가 주름에만 써라, 아이크림처럼 국소 부위로 쓰니까 너무 좋은 거야.
음. 하고 뭐, 맞아. 그럼 괜찮아. 어.
어, 진짜 나는 아이크림을 엄청 귀찮아서 안 바르는 사람이고 이게 진짜 그냥 이렇게 쭉 뽑아가지고 그냥 문대면 끝!
이제,
그리고 이게 왜 좋냐면 다음날 일어났을 때도 겉도는 게 아니고 여기가 이렇게 차오르는 느낌이 나는 딱 들더라고.
어.
다르더라고. 그리고 나는 크림을 덧바르는 걸 별로 안 좋아해.
맞아. 근데 가격이 조금 그렇긴 해.
난 이거는 정가 주고는 못 살 것 같아.
나도, 나도.
어. 그래서 이것도 약간 어머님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겠다. 어머님들이 좋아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음,
완전 정반대의 쿠션이야. 어, 이거는 너가 추천해줘가지고 했는데 너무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얘는 진짜 커버력이 일도 없는데 손이 계속 가.
음. 어, 음. 맞아. 약간 표현이 이쁜 축이지.
어. 근데 이걸 바르고 화장을 하고 가면 사람들이 피부가 좋아 보인다고 하는 거야. 근데 너가 말, 약간 그런 식으로 말했잖아.
오, 맞아.
피부 표현이 이쁘게 된다고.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약간 원래 이런 것처럼 세미 매트하고 파우더리한 쿠션을 되게 좋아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너무 괜찮아서 윤광 피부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꼭, 꼭 샀으면 좋겠고, 그리고 나는 약간 코 쪽이나 이런 미간 쪽에 되게 잘 뜬단 말이야.
음, 음, 맞아, 맞아. 음,
모공이 되게 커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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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데 그냥 막 발라도 뜨지를 않으니까 손이 많이 가.
원체 얇아서.
어, 그래서 손이 오히려 많이 가는 것 같아.
맞아.
그리고 이것도 아무리 커버력이 없어도 그 커버력 필요한 부분에 두세 번 더 바르면 어느 정도 되더라고.
약간, 음,
이거 다 쓰고 또 쓰려고. 소라의 추천템.
문제는 난 이거 없다. <laughs> 내 주변 사람들이 원체 이거를 좀 잘 써가지고, 그래서 말해줬던 건데 아주 잘 맞았다고.
어, 어. 이거 약간 신세계야. 나 이런 쿠션을 처음 봤어. 근데 이게 단점이 있다면 너무 무거워.
음,
이거는 솔직히 장점이 갖고 다니면서 수정하는 용으로 나오기 딱 좋은데 아, 케이스가 너무 무거워서 난 이거 안 갖고 다니거든.
음,
이걸 안 갖고 다니니까 좀 약간 활용을 잘 못하는 느낌이 좀 있어.
음.
얘랑 완전 정반대로 약간 커버력 있고 한방 스타일로 나왔잖아.
어, 결고운 세럼 쿠션.
<laughs> 근데 이것도 난 처음에 패키지를 보고 정말 일도 기대를 하지 않고 쓰지 않았다가 유트루님이 이거를 블라인드 쿠션 테스트에 갖고 왔는데 랑콤 저렴이로 비슷하다라고 하니까 약간 흥미가 가서 그때 처음 뜯어서 써봤는데 나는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진짜 떴다 안 떴다 하는 게 되게 심한데 이걸로 화장하면은 피부 컨디션 상관없이 뽀송뽀송하게 잘 돼.
음, 음. 어, 어, 어.
내가 좋아하는 재질이야. 세미 매트 재질. 그리고 커버력이 좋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이 쓰기 되게 괜찮고, 아 그리고 그랬잖아. 이게 어머님들이 되게 좋아한다고.
아, <laughs> 내가 어머님들이 좋아하는 거 굉장히 신뢰하는 편이구나.
<laughs> 나는 어 나는 그래. 약간 그분들의 그 그 뭐 살아온 세월?
아, 예.
그래서 그 화장, 어, 화장품 보는데 왜 나 에이지 트웬티스도 되게 잘 썼거든.
어, 짬이 있다 이거지? 어.
괜찮은데 입소문 일도 안 났어. 세미 매트인데 약간 패키지 디자인 별로 안 중요하시면 <laughs> 추천할 만하다. 이거는 이제 파우더 처리할 때 쓰는 거.
아,
솔직히 정가는 진짜 비싸고 정가 주고 살 만한 아닌데 가끔가다 만 구천 원에 할인을 뜰 때가 있어.
맞아. 백화점에 있더라.
되게 자주 떠.
아, 음.
그때 쓸만한 것 같아. 이게 미네랄 파우더인데 팩트를 내가 사서 넣어놓은 거야.
음.
어.
아, 원래는 아예 없는.
아예 없고 이렇게만 되어 있는데 나는 브러쉬를 갖고 다니질 않으니까 그냥 이거 해놓고 그냥 이렇게 하면은
아, 아, 그치, 그치. 약간 유분 잡아주는 느낌으로만 쓰는 거야?
어, 어, 피부 컨디션 안 따지고 진짜 얇게 발려가지고 진짜 딱 엄청 시원해.
음. 그, 너 그때 이거 약간 시원하다고. 맞아.
그래서 이게 여름에, 여름에 빛을 발한다고 하대?
묘한 그, 맞아.
단점은 양 조절이 너무너무 힘들다.
아,
어, 막 나와. 그래서 난 여기도 이렇게 테이프로 이렇게 내가 구멍에 한 삼분의 일을 막아놨어. 손이 많이 가고 관리하기 힘든 그런 단점이 있는데 어, 이것도 집에 처박아놓고 쓰고 있어.
음, 어디 휴대하고 다니진 못하겠다. 음. <laughs>
나 이거 사서 진짜 거의 요즘에 한 일주일 중에 반 이상은 이걸로 화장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비건이거든?
오, 우와, 이런 게 있었구나, 어제.
나는 렌즈를 끼는 사람이라 이런 펄 섀도우를 잘 못 써. 근데 이거는 그런 불편함이 거의 없었고 일단 발색이 진짜 잘 돼.
오, 이쁘다.
어, 진짜 예뻐. 아니, 다 예뻐. 사실 이것도 그닥 과하지 않고 오히려 완전 다 쉬머해.
어, 헉, 이쁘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섞으면 너무 예쁘고 어, 진짜 예뻐.
야, 너무 예쁘다. 이거 완전 여쿨 라이트 재질이 하면 진짜 다 예쁘겠다.
맞아. 진짜 너무 잘 산, 잘 샀다고 생각하고 이게 약간 아껴 쓰게 되는 거야.
뭘 아꼈어? 이거 죽을 때까지 다 못 쓰니까 빨리빨리 써.
<laughs> 아, 이게 습식이어서 아껴 쓰면 안 되는데 그리고 이걸로 그냥 아이라이너 풀어주는 용도로 그냥 눈꼬리에 그리고 올리면 올리는 대로 촉촉 쌓여가지고 아 근데 색깔 다 예쁘지?
아, 어, 어, 헉, 너무 예쁜데?
그냥 버릴 색이 없어. 이쁜데 아쉬운 건 매트가 하나도 없어.
너 오늘 네 옷하고 너무 색감이 <laughs> 잘 맞아.
잘 어울려? 아, 약간 그냥 이거는 소장하고 싶어서 샀는데 너무 잘 쓰고 있고 근데 이제 단점은 지문이 겁나 많이 묻는.
음, 에,
아, 나 진짜 이게 내가 왜 갖고 왔냐면 진짜 나 여쿨이잖아.
어, 어,
쓸 수 있는 섀도우가 정말 없단 말이야.
음,
어, 얘는 일단 시중에 로드샵이든 어디든 올리브영이든 이 조합으로 나온 게 별로 없어.
음.
나는 인생 섀도우가 그 에뛰드 레이디 얼그레이 알지? 단종된 거.
아, 어.
나 그거 진짜 잘 썼던 제품인데 약간 그런 류야. 약간 회기 보라기 도는 앤데 그게 약간 얘랑 비슷하더라고. 샤르르. 어, 근데 약간 또 막 엄청 펄이 크지도 않아가지고 나머지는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이걸로 눈꼬리를 풀으면 내가 여쿨이지만 최초로 여섯 개를 다 쓸 수 있는 팔레트가 이거밖에 없어.
어. 음, 음.
이거는 그리고 이제 뭐 여쿨이든 봄웜이든 가을이든 휘뚜루마뚜루 다 쓸 수 있고, 이거 민스코님이 언급해줘서 그나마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약간 다. 음. 감사합니다. 우리 언니. <laughs>
근데 다들 육구 팔레트 언급하실 때 보면은 잘 만들어 놓고 홍보 안 했다고.
왜?
이거는 블러셔 차례가 아니긴 한데 얘랑 세트로 나온 게 이거거든?
응. 헉, 뭐야?
여쿨이 쓰기 너무 <laughs> 있어요.
이런 게 있었어? 이런 게 있었어?
<laughs> 이런 게 있답니다.
일단 얘부터 하고.
얘부터 하자.
어?
어, 얘는 십이 구 두 개가 나왔어. 근데 그 두 개 중에 하나는 내가 절대 못 쓰레고 이거 약간 궁금해서 내가 내 돈 주고 사봤거든?
응. 응.
근데 이거도 약간 그런 거 있잖아. 회사 갈 때 아무 생각 없이 바르기 좋은 거. 이게 거의 살색이거든? 그나마 조금 욕심 부릴 수 있는 괜찮은 무난무난한 클래식.
음. 정말 정직하게 지었다.
<laughs> 클래식. 어, 정직하다. 그리고 얘도 색이 진짜 예뻐. 나의 최애 딱 봐도 이거야. 아, 내가 펄을 좋아하나 봐.
어, 그러네.
나는 내가 펄을 좋아하는 사람인지 몰랐는데.
그러네. 생각보다 되게 발색이 연하다.
어, 왜 이러지? <laughs> 어, 맞아. 그러네. 별로 안 세다.
응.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는 거랑 발색이랑 조금, 조금 달라. 이게 이제 그 세트로 이렇게 나온 애들인데,
아, 그래서 약간 색깔이 그 같구나.
어, 약간 세트야. 토니모리 단종된 블러셔 중에 밀키 바이올렛.
알아. 네모난 거? 알아.
<laughs> 그 여쿨들이 그렇게 찾아 알지?
알지. 저 알아요.
그거 그렇게 잘 만들어 놓고 단종시켜가지고 거의 비슷하게?
그게 다시 나온 거야?
완전 똑같은지는 잘 모르겠거든?
어.
근데 나는 발색해봤을 때 거의 비슷하더라고. 뽀용뽀용한 그,
헉, 너무 예뻐. 응.
응, 완전 그 뽀용이.
뽀용이는 이런 데서 이렇게 하면 잘 발색은 안 돼.
어... 근데 이게 알지? 내 볼에 올렸을 때 완전 달라.
어, 그건 또 달라. 다른 문제야.
이거는 진짜 꼭 갖고 와서 여쿨분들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었어.
어, 너무, 진짜.
진짜 그 알지?
아니, 왜? 왜? <laughs> 오랜만에.
이것도 솔직히 엄청 유명하진 않은 것 같은데 나는 이거 너무 괜찮거든?
맞아.
근데 괜찮은데 여기는 못 써.
좀 진하지?
여기를 봐, 어, 너무 진해서 여기만 조지고 있어.
음.
이만큼 남았는데 여기도 지금 이미 얘가 다 침범해서 연보라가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 그래서 요새는 거의 요, 얘로 대체하는 것 같아.
음.
이 나 이 끝색을 쓰려고 이걸 산 거거든. 바이올렛이 가끔 질릴 때 이거를 쓴다.
어, 이거 뭐지, 이름이?
근데 이거 이거 유명하지? 게이어티? 이거 아이린 블러셔라고 잘못 소문나나.
Yes. 잘,
근데 그거랑 그 사진에 있는 색이랑은 진짜 비슷하고 근데 단종됐대.
어, 어.
쿨 아이템은 그냥 있을 때 사야 돼.
맞아. 마,
솔직히 이렇게 보면 되게 엄한데 볼에 올리면 헉, 맞아.
맞아. 그 딱 그 아이리 사진의 그, 딱 그 느낌이야.
맞아 맞아. 그 느낌이야. 그런 류의 hot pink lip이랑 바르면 너무 예쁘고 좀 어려 보인다.
음.
이번 선물 받았는데
이거, 발레리나. 이거는 여쿨에게 기본이에요.
제발 어 제발 샀으면 좋겠어. 아, 너무 이쁜데 발색도 잘 되고 나는 이 음각도 너무 예쁜데 이거는 진짜 너무 잘 만들었다.
아, 그치. 너의 손톱색이랑도 되게 비슷하다.
팔레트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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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는 솔직히 화장 타지도 않아. 그냥 어디다 올려도 너무 예쁘고.
맞아, 맞아. 그리고 이게 약간 뭔가, 어, 이거 너무 부담스럽지 않을까 하면 얘를 깔고 그 위에 자기한테 어울리는 색을 깔면 돼.
Yes! 맞아, 맞아. 아, 나는 막 내가 여쿨인 것 같은데 블러셔 뭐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 그냥 이거 하나만 사서 그냥 죽을 때까지 써도 될 것 같아.
<laughs> 자, 이제 알았어.
자, 이거는 번외템이야. 푸푸리. <laughs> 푸푸리가 뭔지 알아?
그게 뭐야? 푸푸리가 뭐야?
아, 이거는 약간 티엠아이인데 병 싸기 전에 변기에다가
응. 아, 그 뭐 이렇게 오일처럼 이렇게 떨어뜨리는 그건가?
예, 근데 이거 스프레이거든?
아, 이건 스프레이야.
근데 나 이거 선물을 받았는데 공중 화장실이나 뭐 친구 집 이런데 뭐 아니면은 진짜 막 회사 안에 화장실 있는 사람들은 진짜 그 엄청 엄청 그렇잖아.
어. 예. 맞아. 신경 쓰여.
어, 그래서 나의 이런 고민을 잘 아는 사람이 선물을 해줬는데 한번 내가 테스트를 해봤다?
오. 어,
너무 좋아. 아, 진짜 일도 안 나.
어, 진짜?
진짜 안 나. 그래서 나는 이게 와 이게 무슨 원리로 똥냄새가 하나도 안 나는 <laughs> 거지?
봐봐. 와, 너무 신기하다.
근데 몇, 몇 번 뿌리지도 않고 두세 번 정도 뿌리고 변기 물 위에다 착착착 뿌리는 거야.
그 변기 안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뿌리고 시작하면은 이제 아무리 싸도 <laughs> 오히려 싸면 쌀수록 이 아로마 향기가 <laughs> 이런 식으로 한 세 개들이 다섯 개들이로 파는 거야.
올라와? 응.
샘플러로.
아,
막 후기도 막 보면 저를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남자친구랑 펜션 갔는데 제 똥에서 향기가 난대요.
응.
<laughs> 저랑 약간 그런 거에 예민한 사람들 있지.
진짜. 어, 너무 좋은데?
이거 진짜 숨은 꿀템. 약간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아이템 같아요.
어, 맡아봐도 돼?
이게 근데 이게
여기다 뿌려보자, 그러면. 응. 한 번만.
어? 근데 이렇게 해도 많이 나.
아, 그래? 어, 이거 되게 민트 향이 되게
페퍼민트 들어있어서. 이거 그리고 팔십 회? 이거 하나에 팔십 회 쓸 수 있는데 똥 팔십 번 쌀 수 있어.
엄청 쓰네. 아!
<laughs>
그만, 여기까지.
이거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약간 입술 각질 불리는 거? 어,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진짜 좋은데 입소문이 안 나가지고 이거 진짜 쫀쫀하고 입술 각질 불려놓고 나중에 닦아내는 사람들 있잖아.
음. 아,
그런 사람들 쓰기 너무 좋고 이거 지금 약간 판매율이 저조해서 그런지 할인이 들어가서 이천구백 원인가에 살 수 있거든?
그치, 그치.
정가가 사천오백 원인가 밖에 안 해. 원래 나 이런 끈적끈적한 거 싫어했거든?
음.
근데 이건 끈적끈적하다기보다는 그냥 쫀쫀한 느낌이 더 많아가지고 이거 그 후니언님이 그 추천템으로 나왔었어.
음. 음. 아, 나왔었어?
근데 다 좋은데 양이 너무 적다 이러셔가지고
어. 야, 근데 양이 너무 적어도 할인해서 이천 원 하면 이렇게.
그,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어.
정가 주고 사도 일도 안 아까웠고 나도 이거 다 쓰면 내 돈 주고 살 것 같아가지고 갖고 왔어.
오.
이거는 아이라이너. 아 근데 이것도 약간 호불호가 갈려.
음.
이것도 비건으로 나온 거거든?
음.
근데 전체적으로 비건으로 나온 애들이 호불호가 갈려.
호불호 갈려?
원래 알던 제형이랑 좀 다른 난 느낌이 있더라고. 약간 필름 떨어지듯이 떨어져.
음.
근데 난 그런 걸 좋아하거든.
아.
왜냐면 깨끗하게 지워지니까.
아, 그래?
<laughs> 이제 막 눈에 좀 떨어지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좀 그럴 수 있는데 나는 이거 되게 잘 쓰고 있고 발색도 잘 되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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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오. 어, 퍼펙트 라이너. <laughs>
아 이거 이거는 내가 그 너의 친구 파우치에서 나왔었는데 Easy Touch Auto Eyebrow라고 해서 이것도 진짜 싸거든. 이것도 할인할 때 사면 이천 원대야. 근데 나는 솔직히 아이브로우도 비싼 거 살 필요 없다고 생각해. 내가 베네피트 그것도 사보고 했는데 아 좋긴 좋은데 나는 브로우를 만 얼마 주고 살 필요는 없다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그리고 일단 난 눈썹을 잘 못 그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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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약간 도끼처럼 삼각형인데 엄청 날카로운 삼각형?
약간 삼각형 모양. 어.
그래서 되게 그리기가 너무 쉽고 여기 끝에 그리기가 너무 좋은 거야.
아.
뾰족한 부분으로 눈 앞머리 이렇게 하면은 진짜 못하는 사람들도 엔간하면 모양을 잡을 수 있어가지고 이거 말고 그 다른 저렴한 애가 한 명 더 있는데 그거보단 얘가 훨씬 나은 것 같아.
어, 어. 음. 음.
이것도 약간 안타까운 아이.
주민?
근데 내가 원래 마스카라 잘 안 쓰잖아.
응.
내가 눈시림에 진짜 예민한 스타일이야.
응.
근데 유일하게 눈시림이 없는 애가 얘였어. 떡지게 발릴 것 같이 생겨가지고 진짜 일도 떡이 안 져.
응.
한 올 한 올 다 살아있어.
응.
사라질 것 같아서 안타까워서 하나 더 사놨어. 이거 말고 오히려 주력으로 밀고 있는 그 더 쇼킹 카라?
아.
그거 또 비건으로 나왔는데 난 그것도 눈이 시리더라고. 난 진짜 예민한 사람인데 이건 눈이 안 시렸어.
어. 음.
지베르니 원래 마스카라로 엄청 유명하니까 이거 응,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나는 약간 이런 촘촘한 거 좋아하고 마스카라 빡빡 올라가면 엄청 느끼해지는 눈이어가지고 진짜 한 듯 안 한 듯.
맞아.
난 뷰러도 안 해.
아, 어.
어, 뷰러 하면 느끼해져.
어.
언더에도 바르기 너무 괜찮고 위에다 했을 때 떡 잘 안 지고 눈 안 시리고. 민스코님 영업당해서 샀는데 이거 언더 애교살?
어.
근데 다른 호수는 안 써봤고 이거 일 호거든? 이거 진짜 난 처음에 보고 어 너무 어두운데 했는데 눈 밑에 하기가 제일 좋고 일도 안, 안 과하다고 해야 되나?
어.
엄청 차분하고 오히려 살색보다 어두워가지고 막 발라도 그냥 딱 볼륨감만 주고 애교살 되게 잘 그려지고.
오. 어.
자, 립도 토니모리 거 먼저.
응.
아, 잘 쓰고 있어서 갖고 온 거야. 홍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
홍보하라고 하지도 않았어. 제가 누군지도 모르셔. 아, 근데 좀, 난 좀 조그맣게 나왔으면 좋겠거든? 아, 이거 진짜 파우치 들고 다니기 너무 부피가 너무 커. 이게 다 제형이 달라. 이거는 그냥 전형적인 물틴트. 말 많이 하는 알바생들이 <laughs> 어, 절대 안 지워지는 애.
사랑한다는. 어.
근데 얘는 이제 너무 안 지워지니까 오히려 손이 안 가. 물들면 수정이 안 되니까. 근데 이거 솔직히 여쿨이라면 하나쯤은 있는 색.
음. 살짝만 해.
어, 응, 이런 색.
으.
나는 이걸 제일 좋아하는데, 음, 이거 포니님이 쓰고 반짝 난리 났었었는데 이거는 일단 막 발라도 수정도 너무 쉽고 이게 딱 고정 한번 되면 잘 안 지워지.
아, 이거 진짜 인기 많았지. 어. 맞.
마스크 시국에 너무 좋은 색깔이 이게 진짜 제일 예쁘단 말이야.
음.
나머지는 솔직히 조금 너무 진해.
롬매 옆에 네모난 거. 저 보여?
아, 어.
저거 이걸걸? 이거랑 다른 색인데 이 라인에 그걸걸?
어, 맞아. 브레이킹 뉴스다, 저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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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이게 두 개가 제일 잘 팔려.
브레이킹 뉴스.
그리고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이거 그거야.
어.
물막 틴트? 어, 다섯 개 나왔는데 솔직히 발색이 다 거기서 거기야.
음.
비슷해. 어쩔 수가 없나 봐.
음.
근데 이게 너무 이뻐. 일 호인데 이거 그냥 진짜 양 조절 완전 다 덜어내고 조금만 바르면 이거 근데 이렇게 생긴 나는 이거 엄청 컵에 잘 묻어나겠다 했는데 이게 한 십 초만 지나면 아예 안 묻더라고.
어. 음. 음. 헉!
마스크에도 안 묻고. 근데 색상이 이게 진짜 예뻐. 이거 여쿨이 쓸 수 있는 레드.
응. 어, 진짜 약간, 어, 막이 살짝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응, 근데 이게 단점이 팁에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 완전 많이 덜어내야 돼.
좀 덜어서 써야 되는구나.
그냥
아, 아, 그리고 색이 살짝 처음에 발색한 거랑 약간 달라지네?
어, 어, 어. 약간 시간 지나면서 조금 진해져가지고 그냥 처음에 조금 연하게 발라놓으면은 두세 번 덧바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음. 음. 음, 그러네.
그리고 이거, 이거 진짜 제일 많이 쓰는 거.
아,
내 주변에 나랑 진짜 정말 똑같은 퍼스널 컬러 가지고 있는 친구가 있어. 걔를 며칠 전에 만났는데 걔가 막 파우치에서 이걸 꺼내더니 막 바르는 거야. 그래서 야! 이러고 내가 이렇게 보여줬어.
응.
그랬더니 엄청 놀래는 거야.
맞아.
쓰는 색이 다 거기서 거기야.
맞아.
맞아. 근데 이게 딱 진짜 <laughs> 달라.
너는 어떻게 이렇게 형광인기가 이렇게 잘 받냐?
혈색이 달라. 이게 크레파스?
아, 여기는 아예 그 광 자체가 없어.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진짜 그냥 싹 매트하게 빼서.
어! 완전 무광. 이거랑 이거 요즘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
어.
이거는 내가 제발 단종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갖고 온 거야.
이니스프리니?
네. 이, 이 사용, 사용감 보이니?
I know, I know. 어.
이게 여쿨이 쓰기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사봤는데 진짜 그 예쁜 꽃, 꽃 핑크.
어.
근데 이것도 되게 양 조절 안 해도 알아서 되게 예쁘게 잘 발리고 비슷하다. 이거 그래서 이거 단종될까봐.
정도 될 것 같아, 근데.
어, 아, 이미 느낌이 와.
어.
근데 이제 단종됐어. 이미 없어졌어. 아니 실리 레드.
아.
마스크 쓰고 나서 잘 손이 안 가가지고.
아, 맞아. 그리고 이것도 구멍이 너무 넓어.
어! 양 조절하기 너무 힘들어.
어.
버리는 게 반이야. 근데 이것도 이뻐.
어, 색깔은 근데 더럽게 예뻐.
아, 진짜 이뻐. 더럽게 이뻐.
어.
근데 사라졌어. 예쁜데 요즘 잘 못 씀. 끝!
베스트 쓰리 뽑아주시면 진짜 끝이 나요.
이거요.
어, 아, 그치, 그치. 그, 그 있어야지.
네, 얘도 평생 쓸 거예요.
어.
얘는 그 몸에도 뿌릴 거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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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이 바뀌었다. <laughs> 어, 이렇게 세. 아, 이거 쓰고 약간 아, 나 여쿨인 게 너무 좋아졌어. <laughs> 그 정도로 너무 잘 쓰고 있어.
아오. 잘했어요.
안녕.
고생했어요.
아,
고생했어.
끝났다.
<laughs>
아, 너무 힘들어.